이번 역은 동묘앞, 동묘앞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응암이나 봉화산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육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Dongmyo. Dongmyo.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six.
이번 역은 동대문, 동대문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미아, 당고개 방면이나 사당, 오이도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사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Dongdaemun. Dongdaemun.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four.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동대문 종합시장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 내리셔서 구 번 출구나 지하 연결 통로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고객 여러분, 우리 열차에는 객실 중앙 칠 인석 중 한 곳에 임산부, 몸이 불편하신 분, 유아 동반 승객을 위한 교통약자 배려석이 마련돼 있습니다. 특히 배가 부르지 않은 초기 임산부도 이용할 수 있도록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이번 역은 종로 오가, 종로 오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종로 오가. 종로 오가. The doors are on your left.